오늘도 방생! 방생! 삼백 일 중에 이백사십육 일째입니다. 오늘 또 비가 옵니다.
이백사십육 일 맞아요.
쓸쓸한 이 밤에 비가 내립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 서른, 마흔, 마흔 하나, 마흔 둘, 마흔 셋, 마흔 넷, 마흔 다섯, 마흔 여섯, 마흔 일곱, 마흔 일곱.
마흔, 마흔. 아이고, 아이고.
오,
오.
저 밑에는 지금 파라솔을 쳐놓고 기다리고 있고,
이거 자기가 들고 와. 수건카드.
들 수가 없지요. 양손으로 들어야지 자기가.
하나, 내가 이렇게.
그렇죠. 갑니다. 시간은 가고요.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세요.
네.
비가 오늘 또
물이 늘었어.
비, 예, 물이 많이 늘었습니다. 어제 터 닦아놓은데 또 침수됐습니다.
어머, 이거 또 이렇게 돼버렸네?
수몰됐어. 어? 달아도 안고 담고 가버렸네.
하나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, 어, 어이, 난 그거만 해놨죠.
어머나, 자기 준비도 안 해놓고 그냥 서서 해야 되겠다. 앉지 말고.
음, 어?
여기다 달아놓고 펴놓고 서서 하자고.
서서 해야 됩니다. 오늘은 비가
어, 앉을 수가 없어. 다라를 안 가져왔어.
다.
아저씨 참 희한하시네. 여기다 놓고 우선 달아.
자, 오늘 또 인터넷 화이팅! 화이팅!
네, 다 됐어? 화이팅 해야 돼?
어느 쪽으로 갈까? 이쪽으로.
여기, 여기 사장 여기요.
사장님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 해주세요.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